일단 무엇보다 너무 가벼운 카메라라서 되게 놀랐습니다. 센서가 워낙 커지면서 그냥 카메라를 가로로 놓은 채로 세로 화면을 해상도에 대한 걱정 없이 찍을 수 있다는 것은 굉장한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오토포커스 기능에 대해서 좀 궁금했었는데 확신을 가졌습니다.
렌즈가 가지고 있는 optical zoom 외에 body에서 그냥 디지털 줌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신선했습니다.
이번에 C50 같은 경우에는 작고 가볍고 더 컴팩트하기 때문에.
좀 재밌는 앵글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?
전 작은 카메라들이 이렇게 시네마틱한 표현이 가능해진 게 우리한테 굉장한 현장의 기동성에 큰 도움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.